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 리뷰 어, 복귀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 어, 스페셜 매치 토토까지 예, 예, 마이베팅 공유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난 라운드에서 축구 토토 어, 스페셜 사십이 회차 어, 더블에서 적중이 나오면서 백사십삼 점 사 배 적중에 성공을 한 예, 그 내용이 예, 있었습니다. 자, 지난 라운드에서 지난 어, 승무패, 승오패 이렇게 해서 좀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승무패에서는 그야말로 좀 완패를 좀 당했고요. 뭐 항상 그 말은 뭐 아니면 도다, 뭐 빵점 맞을 각오하고 간다, 어, 어, 뭐 열 개 틀리나 뭐 다섯 개 맞나 빵 개 맞나, 어, 뭐 그런 것들 다 똑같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면서 하지만 그래도 어, 적중 경기 수가 너무 미치지 못하는 결과에 나왔을 때는 아무래도 의기소침해지고 좀 스스로에게도 실망도 들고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지요. 어, 축구 토토 승무패 직전 회차에서는 예, 완패를 인정을 하고 좀 전열을 좀 재정비해서 승무패 다시 도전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앞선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팔 회차 얘기지요. 얘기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 이제 이어지는 승무패 사십구 회차는 다시 이제 좀 판이 좀 바뀌어서 챔스 편성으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다시 좀 분위기를 좀 새롭게 하는 데는 그래도 어, 좀 편성, 새로운 편성, 새롭게 분위기를 한다, 뭐 이러한 측면에서는 또 새롭게 마음을 다지고 공략할 수 있는 기회는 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승 오 패는 아, 그 좀 아까운 게 좀 더 컸습니다. 어, 케이비엘과 엔비에이에서 엔비에이 쪽에, 엔비에이 쪽에서 결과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어, 처음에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케이비엘 쪽으로 시작하고 이후에 엔비에이 경기가 쭉 이어졌고 마지막 또 마무리가 케이비엘로 또 가고 이제 이런 편성이었잖아요. 어, 직전 그 승오패가.
어, 처음에 시작할 때 케이비엘 쪽에서 좀 아쉽게 오 쪽에 걸리는 승부가 아쉽게 빗나간 게 있어서 아, 좀 아깝게 시작을 했는데, 이후에 엔비에이 쪽에서 이제 모두 적중에 올킬 모두 적중이 쭉 나와주면서, 예, 그래도, 어, 한번, 어, 이거 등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좀 갖게, 예, 됐는데, 또 이어지는 또 케이비엘 뒤쪽에 편성의 경기들에서 또 아쉽게 승부가 조금 조금씩 빗나가면서, 예, 결과적으로, 어, 등위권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좀 아쉬움만 크게 남길 뿐이었습니다. 어, 아무튼 좋은 감은 살리고 가고 또 모자란 부분은 또 보완해 가고 이런 거 좀 자신 있게 엔비에이 쪽에서는 좀 더 자신 있게, 예, 쭉쭉, 어, 좀, 어, 던지고 뿌리고 가고, 어, 그리고 케이비엘 쪽에서 한 번 더 살펴보고, 어, 좀, 좀 더 꼼꼼하게 그쪽에서 한 번 더 살펴보고 이러면서, 어, 결과 밸런스를 좀 맞춰가면, 어, 승오패 쪽에서 또 좋은, 어, 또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에, 이어지는 이제 주중 이제 마감 회차들이 되는데, 에, 승무패, 에, 승오패 한번 잘 준비해서, 어, 잘 준비해서 한번 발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제 복귀 리뷰 시간, 어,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에, 그래서 그렇게 승무패랑 승오패 쪽에서는 좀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에, 그래도 멤버십, 에, 마이베팅 공유권에서는 좀 큰 적중이 하나 나와줘서, 어, 뭐 그나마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었던 거. 자, 이거입니다. 아, 축구토토 스페셜, 에, 사십이 회차 세 개 경기의, 에, 전체 경기 점수, 어, 결과 점수를 맞히는, 예, 그 토토이죠, 스페셜이. 그래서 세 개 경기는 트리플, 두 개 경기는 더블, 더블. 그래서 더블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전에도 한번 우리가 더블 적중에 성공을 하면서, 어, 이 스페셜 더블에서, 어, 고액 배당 맛을 봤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또 한번 또 스페셜 토토 쪽에서 더블 적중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어, 요 편성이었었고요. 자, 그러면서, 어, 스페셜 또 매치 요렇게 공유해 드리는 것은 멤버십 등급 A등급에 해당하는, 자, 멤버십은 제이큐케이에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차 압축 J, 이 차 압축까지 예, Q, 어, 다음에 일 차 압축, 이 차 압축 플러스 언더 오버 토토 K, 그리고 제이큐케이 혜택 플러스, 어, 스페셜 매치 토토, 어, 마이베팅 공유 A등급까지인데, 자, A등급 해당 사항이 있겠고요. 스페셜 더블로 적중하면서 삼 점 사 배. 요게 이제 백사십삼 점 사 배입니다. 자, 한번 복귀를 한번 간단하게 이제, 아, 미래 배팅, 앞으로의 배팅을 또 준비하는 요 내용이 있어야 아, 진짜 복귀라고 할 수가 아, 있겠습니다. 자, 카디스랑 마요르카의 경기 일 대 일로, 일 대 일로, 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마요르카 쪽에 약간의 힘을 좀 실어주면서 들어갔던 것인데요. 자, 마요르카는, 음, 음, 마요르카는 강한 팀에게는 경쟁력 없다. 약한 팀에게는 약한 팀 앞에 두고는 굉장히 센 척한다. 자, 마요르카의 에, 배팅 성격입니다. 카디스 센 상대가 아니다. 원정이라고 할지라도 마요르카 지지 않는다. 이길 수 있다라는 관점 두면서 점수는 이렇게 맞춰가는 거. 그러면서 딱 이렇게 이, 이, 이 일 대 일 이 스코어로 이렇게 적중이 됐고요. 적중, 적중. 그리고 에이티랑 베티스의 경기, 뭐 에이티가 이긴다라는 관점 속에서 보면서, 어, 이제 공략했던 건데, 좀 특이사항이 있다라면 여기서 일 마킹하고 삼 마킹하고 가운데 이를 빵꾸 내놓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스코어 맞추기, 어, 스페셜 토토, 뭐 기록식, 뭐 이런데 프로토 기록식이랄지 이런 아무튼 스코어를 맞추는 토토에서 요런, 어, 요런 그 노림과 접근을 저는 좀 심심치 않게 에, 하거든요. 뭐 일종의 뭐 마이베팅 상의 뭐 요령 같은 거이기도 한데, 뭐 결과가 나왔으니까 또 이렇게, 에, 뭐 제 요령입니다, 뭐 패, 어, 그런 노림입니다라고 마-, 말할 수 있는 것이기는 합니다. 예, 그런 건데, 에, 이 에이티 마드리드가 최근 이 경기 전까지 최근 그 전에 다섯 개 경기, 다섯 개 경기 동안에 계속 두 골을 넣었어요. 다섯 경기 동안에 계속 두 골. 그러니까 더 이상 두 골은 없다라고. 이 정도 계속 두 골, 두 골, 두 골, 다섯 경기 연속. 그래서 더 이상 두 골을 넣는 자리는 없다라고 보면서 그래도 에이티가 이긴다라는 관점이라서 뭐 일 대 영으로 이기거나 아니면은 뭐 삼 대 영, 삼 대 일 뭐 요렇게 이길 가능성이 높다. 뭐 요렇게 보고 들어갔던 거죠. 예, 아무튼 적중이 운 좋게 적중이 잘 나와줬습니다. 삼 대 영으로 어, 에이티가 이겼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더블 편성입니다. 이렇게 맞춰서 더블 적중이 나와서 이렇게 백사십삼 점 사 배 적중이 이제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맞췄으면 이제 트리플인데, 이거는 트리플까지 적중했으면 이건 천 배당 넘어갑니다. 뭐 천삼십 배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봤, 어, 봤, 봤습니다. 그, 그런데 예, 이쪽 동네에서는 이 스페셜 어, 판에서는 스페셜 토토 이런 판에서는 뭐 천 배 넘어가는 거는 뭐 일도 아닙니다. 뭐 수천 배, 뭐 만 배당까지도 뭐 나오기도 하고 막 이런 이런 동네죠, 여기가. 아쉽게 여기서는 에스파뇰에 한 골은 맞췄는데 한 골은 맞췄는데 예, 헤타페가 두 골 넣는 거를 어, 짐작치 못해서 이렇게 예, 됐습니다. 예, 헤타페랑 에스파뇰의 경기, 헤타페가 이번 경기, 경기에서 에스파뇰이 이겼다 손 치더라도 저는 그렇다고 해서 헤타페를 그렇게 뭐 세게 보지 않고요. 지금 그 꼴찌 깡 바닥순인데 여기에서 뭐 단발적인 반등이라고 보고 어, 헤타페가 아주 크게 올라올 거라고는 생각지 않고 다음에도 좀 더 보수적으로, 다음에도 또 계속적으로 보수적으로 볼 것이고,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복병 가능성, 좀 센 상대 만나도 배당 노려볼 만한 정도의 복병은 된다. 뭐 이 정도 보고요. 어, 사이즈 그 정도, 배팅 사이즈 그 정도 다시 한번 재차 정리를 해 놓고요. 네, 여기까지 이제 복귀해 보면서 어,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축구토토 스페셜 사십이 회차 더블 적중으로 백사십삼 점 사 배 적중 리뷰를 한번 해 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구 회차 그리고 농구토토 승오패 십사 회차, 자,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돼서 다시 준비 이제 마무리되고 어, 영상 어, 작업해서 다시 이제 그, 그 영상들로 다시 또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